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즈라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이십사 시간 성경 공부를 도와줄 에이아이 비서를 소개해 드릴게요. 에이아이가 성경 번역본을 비교해주고 원어 단어 뜻을 풀어주며 맞춤형 성경 읽기 계획까지 짜준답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직접 써보니 혁명이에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에이아이를 활용해 성경 공부를 더 깊고 풍요롭게 만드는 일곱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기대되시죠? 저와 함께 이 놀라운 여정을 시작해보시죠. 채널 고정, 아니 화면 고정, 가자! 첫 번째 방법입니다. 성경 읽으실 때 번역본마다 느낌이 달라서 고민될 때 있죠. 이제 에이아이가 그 고민을 해결해 줍니다. 예를 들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에이아이에게 개역개정, 엔아이브이, 그리스어 직역 성경에서 비교해달라고 하면 에이아이가 각 번역본의 특징과 단어 선택의 차이를 설명해 줍니다. 보세요. 개역개정의 장엄함, 엔아이브이의 현대적인 명료함, 그리스어 원문의 깊이까지 에이아이가 각 번역본이 어떤 부분에 중점을 뒀는지 분석해주니까 이해가 훨씬 쉬워요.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와, 이런 뜻이 있었어? 하고 무릎을 탁 치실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에이아이와 함께 떠나는 성경 원어 탐험입니다. 성경은 원래 히브리어와 그리스어로 쓰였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에이아이에게 특정 히브리어나 그리스어 단어의 어원, 문맥 속에서의 다양한 용례, 그리고 그 단어가 사용된 시대의 문화적 배경까지 물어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사랑이라는 단어가 성경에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 에이아이에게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물으신 사랑과 베드로가 답한 사랑의 원어 차이를 설명해 달라고 하면 그 미묘한 뉘앙스 차이를 속 시원하게 알려줍니다. 원어 공부, 이제 더 이상 전문가들만의 영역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 에이아이와 함께라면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파이팅! 세 번째 방법은 에이아이를 통해 성경의 역사적, 문화적 배경을 깊이 이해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수천 년 전 우리와는 전혀 다른 문화 속에서 기록되었잖아요. 에이아이에게 특정 성경 구절과 관련된 고고학적 발견에 대해 물어보거나 당시 유대인들의 일상생활, 사회구조, 종교적 관습 등에 대해 질문해 보세요.
예를 들어 사마리아 여인 이야기의 배경이 되는 수가성 우물과 관련된 고고학적 정보 좀 알려줘. 또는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의 유월절 풍습은 어떠했어? 이렇게 물어보면 에이아이가 방대한 데이터베이스를 바탕으로 상세하고 흥미로운 정보들을 제공해 줄 거예요. 성경 속 문화적 상황과 오늘날 우리 한국의 역사나 문화 사이에 유사점을 찾아달라고 요청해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우리에게 익숙한 문화적 맥락과 연결지어 설명해주면 생소했던 성경 속 이야기가 훨씬 더 가깝고 현실적으로 다가오면서 이해도 깊어질 수 있습니다. 이건 정말 꿀팁이에요, 여러분. 네 번째 방법, 바로 에이아이를 활용한 나만을 위한 맞춤 성경 공부 계획 만들기입니다. 여러분, 새해가 되거나 특별한 계기가 생기면 올해는 꼭 성경 일독해야지, 혹은 특정 주제에 대해 깊이 연구해 봐야지, 이런 다짐들 많이 하시죠? 에이아이에게 여러분의 관심사, 현재 신앙 수준, 가용 시간 등을 알려주고 맞춤형 성경 읽기 계획이나 주제별 연구 계획을 요청해 보세요. 예를 들어 기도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은데 삼십 일 동안 매일 이십 분씩 투자할 수 있는 성경 공부 계획을 짜줘. 관련된 성경 구절, 묵상 질문, 그리고 적용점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요청하면 에이아이가 정말 똑똑하게 맞춤 계획을 척척 만들어줍니다. 에이아이를 통해 나에게 딱 맞는 성경 공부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면 더 이상 성경 공부가 부담스러운 숙제가 아니라 즐거운 여정이 될 수 있어요. 꾸준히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더욱 깊어지고 삶의 지혜도 얻을 수 있으니 일석이조, 아니 일석삼조겠죠. 여러분도 오늘 당장 도전해보세요. 다섯 번째 방법은 에이아이를 활용한 신학적 질문과 답변 세션입니다. 성경을 읽거나 설교를 듣다 보면 이건 무슨 뜻이지? 왜 이렇게 해석해야 하지? 혹은 다른 관점은 없을까? 하는 신학적인 궁금증들이 샘솟을 때가 있죠. 이제는 에이아이에게 이런 신학적 질문들을 마음껏 던져보세요. 에이아이는 방대한 신학 자료와 다양한 교단의 입장을 학습했기 때문에 꽤 균형 잡힌 답변과 여러 관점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정론에 대한 칼뱅주의와 알미니안주의의 입장을 비교 설명해주고 각 입장의 주요 성경적 근거를 알려줘 와 같이 구체적으로 질문하면 에이아이가 각 교단의 핵심 주장을 요약하고 관련 성경 구절까지 찾아줍니다.
물론 에이아이의 답변이 항상 완벽하거나 최종적인 권위를 가지는 것은 아니지만 다양한 관점을 접하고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데는 정말 유용해요. 에이아이와의 큐 앤 에이 세션을 통해 우리는 더 이상 어려운 신학적 질문 앞에서 주눅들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적극적으로 질문하고 탐구하면서 신앙의 지평을 넓혀갈 수 있죠. 물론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정보는 항상 분별력을 가지고 비판적으로 수용해야 하며 최종적인 신앙의 기준은 성경 말씀과 교회의 건강한 가르침에 두어야 한다는 점 절대 잊지 마세요. 여섯 번째 방법, 설교 준비나 소그룹 모임 인도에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그리고 구역장님들, 순장님들, 매주 설교나 성경 공부 교재를 준비하시는 거 정말 보통 일이 아니죠. 에이아이에게 특정 성경 본문을 제시하고 그 본문을 중심으로 한 설교 개요를 짜달라고 요청해 보세요. 이번 주 설교 본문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십 절인데 은혜로 얻는 구원과 선한 일이라는 주제로 설교 아웃라인을 작성해줘. 서론, 본론 세 가지 포인트, 그리고 결론과 적용점을 포함해서. 그러면 에이아이가 논리적인 흐름에 맞춰 기본적인 설교 구조를 제안해 줄 거예요. 물론 이걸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목사님의 깊은 묵상과 영감을 더해 살을 붙여나가야겠죠. 소그룹 리더분들은 에이아이에게 성경 본문에 대한 토론 질문을 만들어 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이 절을 가지고 소그룹에서 나눔을 하려고 하는데 멤버들이 삶의 변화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나눌 수 있는 질문 다섯 가지를 만들어줘. 이렇게요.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설교나 소그룹 준비 시간을 확 줄일 수 있고 그만큼 더 깊이 있는 말씀 연구와 성도들을 위한 기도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에이아이가 생성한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더욱 창의적이고 풍성한 메시지를 준비할 수 있고요. 물론 에이아이는 도구일 뿐 최종적인 메시지의 권위와 능력은 성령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일곱 번째 방법입니다. 바로 에이아이를 활용한 성경 암송과 묵상 훈련인데요. 이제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 성경 암송과 묵상을 좀 더 효과적이고 즐겁게 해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맞춤형 암송 카드를 만들어주거나 재미있는 암송 게임 아이디어를 제공해 줄 수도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제안하는 암송 기법이나 묵상 가이드를 활용하면 말씀 암송과 묵상이 새롭고 흥미로운 활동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오늘 에이아이를 활용해 성경 공부를 혁신하는 방법들을 살펴봤습니다. 에이아이 번역본 비교부터 원어 분석, 역사 문화 탐구, 맞춤형 공부 계획, 신학 큐 앤 에이, 설교 준비까지. 처음엔 낯설지만 에이아이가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에이아이는 만능 해결사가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에이아이를 지혜롭게 활용한다면 성경 이해를 깊게 하고 시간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 한 가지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함께 성장해 나가길 기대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말씀 안에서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